이천십팔 년 제주도지사 후보 토론회 현장, 제이공항 반대 주민이 무대에 올라와 원희룡에게 달걀을 던지고 그의 뺨을 내리칩니다. 민의를 짓밟은 대가다. 현장은 아수라장이 됐고 그는 피하지도 대응하지도 않았죠. 하지만 그날 이후도 공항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그 후에 일어납니다. 그의 딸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 우리 아빠 건들지 마라, 칼 들고 찾아가 복수하겠다. 국민은 더 놀랐습니다. 공항보다 더 무서운 건 권력을 감싸는 분노였으니까요. 원희룡 전 장관, 말 많고 탈 많은 정치 인생, 그의 발자취엔 의문과 논란이 끊이질 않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사법연수원생 시절 술에 취해 길에서 소변을 보려다 가게 주인을 폭행하고 파출소에서도 경찰관을 폭행하고 전화기를 부셨습니다. 이천칠 년엔 전두환에게 세배를 드렸습니다. 갈등과 증오의 역사를 녹이자면서요. 아내 명의 땅을 자신이 도지사로 셀프 용도 변경했다는 의혹, 땅값은 두 배로 뛰었고 본인은 몰랐다 했습니다. 그런데 서명된 결재 문서가 나왔습니다. 그는 롯데의 고가로 땅을 팔고 재산 신고 땐 금액을 낮춰 신고한 사실도 밝혀졌고요. 팔십육 세대 비판 도중 상이군인 노릇이나 하며 살아간다며 월남전 참전용사까지 비하하는 발언도 했습니다.
야, 진짜 옛날에 한번 저 월남전 갔던 거 가지고 평생 상이군인 노릇하는 이런 거랑 비슷한 것 같아. 내가 또 발언 실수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주지사 시절엔 캠프 인수위 출신 고액 후원자 등 오십칠 명을 공공기관에 줄줄이 앉혀 보훈 인사의 전형이란 비판을 받았습니다. 장관 후보 시절엔 불법 주차 전용차로 위반까지 이십 차례, 그가 총괄하려 했던 국토교통정책과는 너무 먼 행동입니다. 국민은 묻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실수였을까요? 아니면 습관입니까? 원희룡 스스로 지은 업보, 이제는 원희룡에게로 돌아갈 때입니다. 그 순간을 함께 하시려면 구독, 그의 실체를 더 많은 사람에게 알리고 싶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